우리 안에 그 3기업, 3단체에 대해서 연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언젠가는 중요한 응답이 올 거라고 봅니다. 예, 여러분들 이제 이 3기업, 3단체를 볼때 조금 참고해야 될게 있습니다. 지금 이게 눈에 안 보이는 이런 힘들을 가지고요. 지금 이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 Force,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왜 필요하나 하니까 어 지금 거의 3기업, 이 부분은 종교에게 다 뺏겼습니다. So 그래서 여러분만이라도 또이메시지 듣는 분만이라도 기도하셔야 돼요. So you, message, 어, 우리 교회가 이제 조금 어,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바르게 해야 될게 지금 국가에서 이 교회는 잘안 해줍니다. So, we the church must proclaim the gospel. We must do it correctly because the government does not want to help the churches anymore. So, I do not know why it came to this point, but then it came to t 그 복지 국가에 서 투자해 주잖아요. So days, the, uh, Buddhist, they, the 네, 교회에서는 인가도 잘안내 줍니다. 네, 그게 이제 우리 잘못이라고 봐도 국가 잘못이 아니죠. s 지금뭐 천주교나 불교에서 뭐 같은 거 하는데 은행에서 융자 그런 건 얘기 하나 다내줍니다 실제로 이제 그 교회서 에뭐 요즘은 은행 그 하면 제1 은행에서는 잘 거래 그래 안하려고 하거든요. 그거 그는 은행 잘못이 아니고 우리 잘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이게 상기업, 삼단체 이걸 제대로 하려고 할때꼭 여러분들, 이 힘들을 길러야 됩니다. 배경이 문제 아닙니까? The the 사실은 이게 3기업을 움직이고 있는 종교단체들의 배경이 우상인데, 우리가 뭐질 이유도 없죠. So the <laughs> 그게 no 예, 지금이라도 여러분이 하셔야 될 가장 중요한 부분이 복음 이해를 제대로 바르게 해야 되는 겁니다. The 예, 복음 이해를 제대로 했다고 하면. 그 다음 게 달라지거든요. When you the gospel, then the next step 이거는 지금 그냥 어, 문제가 아닌 이 지금 영세 전부터 있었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이해를 못하니까 다른 거 이해 못 하죠. Gospel, 어, 이미 여러분에게 온 문제는 오래된 거거든요. Right 어, 쉽게 말하면 이거는 어, 인간이 창조되기 전에 에베스 1장 3절에 장세전에뭘 생긴 문제예요. I s i m p 1장 로마 신경 25절에는 영세전에 있었던 문제라요요 자, 이거를 여러분이 얼마만큼 심각하게 보느냐에 따라서 상 기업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만이라도 이런 부분을 이해되고 해 앞으로 일어날 문제는 더 큽니다. 그래서 복음을 제대로 이해해야 됩니다. 자, 복음 이해된 만큼 말씀 기도 전도가 이해된단 말이에요. 예. 여기 이해된 만큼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이 영적인 힘이 되어지는 겁니다. As as those, 자, 이 지금 눈에 안 보이는 힘 싸움이고 이 세상 사람들 이걸 이볼때 여러분들은 영적인 힘을 가져야 되는 것이 필수입니다. So, why, kind of people, 그러니까 영적인 힘을 어떻게 가지느냐? 예, 가장 쉬운 말로 보이지만은 여기서 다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누구나 쓰는 단어처럼 보이지만은 여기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so like 여러분 기도하는 거 보면 알잖아요. So 대부분 기도 안 한다는 것은 복음에 대한 구체적인 건못 잡았다는 거거든요, uh, the the 그렇죠? 지금 여기에 지금 이 3기업 3단체 이 연구하는 사람들이 우리 다락방의 최고의 엘리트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제대로 보고 도와줘야 됩니다. 대부분 랩놀드 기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복음에 대한 구체적인 그게 없는 겁니다. 그러면 그 뒤에 그걸 이길 수 있겠습니까? 당장 절간에 가면요. 108 왜절하잖아요 so right 얼마나 구체적입니까? 못 이기는 거요. 예 당장 those 염주 돌리잖아요. So right they have those, uh, beads. 우리는 뭐합니까? 하는 게 없어요. Do 그 뭐철학이다 주여 삼창하는 거 밖에 없는데, 뭐밥 먹을 때눈 감는 거 밖에 없는데, 어떻게 이깁니까또 you know, 특히. 우리의 자녀들과 여러분의 자녀가 걱정이요. 그러니까 예. 기도를 이상하게 한다는 건요, 그사람복음 이상하게 이해한 겁니다. 그 그렇죠. 특히한 신비주의 많은 사람 있잖아요. 그 복음을 그렇게 이해한 겁니다. 자, 이걸 어떻게 이해냐에 따라서 이 부분이 달라진다니까요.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제가 이때까지 본 사람 중에 복음을 가장 정확하게 표현했어요. 영세전에 감추어졌다가 이제 나타나신 바가 됐다. So 그 앞에 뭐라고 말한 줄 압니까? What did he say that? 자기 이행기 나왔잖아요. 나의 oh. 복음과 그랬습니다. So he said my 이 말은 얼른 지나가면 그냥 지나가는 말이지만요. 그 말을 왜 했냐 따지볼 때는 굉장한 말이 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가지고 3기업으로 이3단체 살리는 이하나님 주역으로 부르신 겁니다. 자, 일단 그러면 3단체의 내용입니다. The 이지금 어 프리메이션과 뉴에이지와 지금 유대인들의 내용이란 말이에요. 자 구체적으로 보, 본인들이 얘기했잖아요. 이겁니다. 장세기 3장 4절 5절 그들 고 나왔잖아요. So, uh, this is what they came out with. 그리고 실제 하나님처럼 되는 거라고 가르칩니다. 3, 4, 5, it's to be like 그리고 프리메이션은 실제 이거 하고 있습니다. 네피림. 그 여러분 가보셨죠? 프리메이션에. So you've been to their lodges, right? 이 밤마다 모입니다. Every night they 실제 이거 합니다. 네피리 운동. And 그리고 이제 뭐 굉장히 행복하게 느끼지요. 쉽게 말하면 이게 지금 어 신들리는 체험을 한단 말이에요. Put, sort of 본인들 막 굉장히 행복한 거요. 이 모든 걸다 내놓잖아요. 이게 쉽게 말하면 프리메이슨 전략입니다. 참무습죠 그래서 지금 이미 눈에 안 보이는 힘을 가지고 이 지금 그뉴 에이지에서는요. 전부 이거 다 해버렸습니다. 개인주의, 니가 하는 처럼 되는 거다. So you can be like God. 네가 성공하는 거다. 네가니인생 얼마나 맞는 말로 들립니까? So, so right. 그렇잖아요. 네 인생은 니가 책임지는 거야. 니 인생은 가 알아서 하는 거야. Your life 네가 노력하는 거야. So you have to work hard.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So 그러고는 결국은 욜로 몰고 들어가면, 결국은 이제 그래서도 필요 없는 거야. 너가 하나님처럼 되는 거야. 이렇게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미국에 있는 사람들은 전혀 인식을 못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미국에서 판을 치고 있는데. 그런데 한 가지 놀라운 것은 미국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이 개인적이에요. 이걸 굉장히 존중하잖아요. 절묘하게 돌아갑니다. 이게 3단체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요. 지금도 하고 있잖아요. 아벨타 분들. 여러분 꼭 마음속에 명심을 하고 마음에 담고 기도하셔야 해요. 자 실제. 이3 기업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에 배경이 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배경도 어뭐 여러 개있겠죠 yes, 그러나 결국 파고 들어가면 이세 개입니다. 결국 이거예요. Ultimately it's these three. 이걸 가지고 굉장한 이 이기업 종교 단체에서 이 세계를 다 장악해 버렸지. Uh, because it's actually these religious organizations that have conquered the world. 결국 이거 아닙니까? Ultimately it's this. 자 이렇다고 볼때 여러분이 얼마만큼 중요하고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이냐는 답이 쉽게 나와졌습니다. And that s a y s you can quickly draw the conclusion of how important you are and how much you must pray. 어 저는 그런 생각을 여러 해봤어요. And I've always thought to myself. 그좀 우리가 지금 이런 어떤 작품을 하나 제대로 만들어도 눈에 안 보이게 성공된 걸 전부 이게 들어가 있습니다. 일본의 그 총리처럼요, 정치를 하는데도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들어가 있어요. 그 사실은 아까 우리 저 근영만 장로님 보니까 그 손양원 목사 영화를 만드는데 그게 사실 우리 한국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And that's very 사실은 그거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 이 엄청난 이 배경과 싸움이고 굉장한 거거든요. That's the this and it's a of work. 그래서 이제 어떻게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알게 하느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So d 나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I thought to myself. 누가 이런 작품 하나 만들면 어떻겠냐? Perhaps someone can make this kind of work. 저, 그, 저, 김정은은 꽤 좋은 사람인데, 나무 옆에 사람들이, 너무 악한 것들이 모여가지고, 나를 어렵게 만드는 거 아닌가? 자꾸 만들어 볼 필요가 있어요. 지도자 욕하지 마, 말고요. 진짜로 한번 생각해 볼 필요 있는 내용입니다. 제가 볼 때는요. 나 so really 그런 생각해 봤어요. 기독교는 이런 거 아닌데. 그 사람들 오해하고 를 있잖아요. 그렇지. 내가 또 그런 영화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겠어요. Me, I would make a movie out of that. 이상한 불량배가 한국 교계에 들어와서 교계를 뒤엎는 것. 그래서 앞으로 이런 이 단체들이 전부 이걸 배경에서 작품도 만들고, 이걸 배경에서 영화도 만들고. 만들어요. 꼭 참고해야 됩니다. 자, 시대마다 일어나는 문제가 또 하나 있었어요. 이걸 여러분은 보고 있어야만 됩니다. 자, 가장 가까운 예로 들어가 봅시다. So, 지금도 문제가 되고 있는 논란이 되고 있는 게 뭡니까? So, 정치는 정치로 하지만 우리는 이거 성경을 가지고 보잖아요. Yes, view, 자, 가장 가까이. 어, 대동아 전쟁 보세요. So, uh, us, in... 그 일본이 전쟁이 일으키고 난 뒤에 또 우리나라 장악했을때 행위 하나 있어요 그게 뭡니까? 신사 참배입니다. 그냥 보이죠. 절묘한 겁니다, 그게. 그거 좀 이걸 전해라. 그게 또 소녀 어머사서노 했잖아요. 이게 굉장한 얘기 되죠. So, 그럼 역사 그슬 올라갑시다. Because... 로마 뭡니까? 제우스 신상 만들어 놓고 전 세계를 장악. What d 네, 장악해놓고 또 만드는 겁니다. So uh, after conquering all those places, they make up those statues. 그래서 필라델비아가고생한거고필라델비아 지역이 망했을 때에 로마가 그걸 제거를 시키고. 제우스 신상을 세워놨다니까요. 그 이유 없이 모두 절해라. 그러데 조그마한 교회가 하나 있었대요. 그게 필라델피아 교회. 그리고 일들이 지금도 계속 나와요. So 그럼 더 올라가 봅시다. 바벨론. 뭡니까? 노보 신상 만드는 거절 시킨 거예요. 그때 어마어마한 나라들을 바벨론 장악했거든요. 더 올라가 봅시다. 블레셋필스 뭡니까? 바곤신등더 올라가 봅시다. 에고 이집 그 피라미드 우상입니다. So the pyramids are actually idols. 공교롭게도 그게 지금도 피라미드에서 볼거리가 남아 있잖아요. 더 재미난 사실은 피라미드를 만드는데 유대인들 노예를 썼다니까요그리 피라미드를 만드는데 하나님의 백성을 노예로써 피라요 피라미드를 만드는 데 일을 했다니까요 자칫 잘못해버리면 우리 기독교인이 그렇잖아요. So 앞으로의 시대에 옵니다. So in the future, will come the age of 이걸 알고 있는 바울은 로마도 보아야 리라 물론 법적인 이유도 있습니다만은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하리라. 가이사 앞에서 해야 리라 그렇습니다. It's true. 자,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이세 가지를 아는 자만 하나님이 시대응답을 주셨어요 그렇잖아요. So? 이세 가지를 아는 자에게만 시대 응답을 주세요. 그리고 이거는제이야기 아닙니다. 성경을 잘 보세요. 그리고 교 회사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라. 그리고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3단체와이 기업들을 자세히 살펴보라. And 지금도 이일가 심지어 한국 교회가 이렇게 나오면 되죠. 그 대표적인 게이 이제 이 더블 아닙니까? So one of the big, uh, is the WCC. 이름은 좋습니다. 세계 기독교 협의회. So 여기서 모든 종교 같이 가자. Saying, oh, 이런 운동이 일어나요. So kind of 어 당분간 성공할 겁니다 왜냐 사단이도와줄거니사이도와간돈될 겁니다 사단이 힘을 실어간 겁니다 사이도와간니다간 굉장히 여론화 될 겁니다. Now, 사단의 전략이니까. 그러나 결국 이거는 무너진다고 돼 있어. 그렇죠. 그리고 이 시대마다 왔다니까. Age, like 하나님은 이거 아는 사람만 시대응답을 주었는데, 일곱 재앙을 막았어요. 예, 이거 알고 있는 사람이 중세교회 타락을 막은 자들 so l 앞으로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미래 재앙 막을 것이다. and t h 자, 여러분, 이거 알고, 지금부터 조금만 기도하시면, 응답 옵니다. This, bit, 이런 응답이 와요. Kind of 요와의 신에 이만큼 충만한 자를 본 적이 없다. 여러분 통해가지고 똑같은 응답 올 겁니다. 사무엘의 하는 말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했다 이날 이후로 다윗에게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되니라. 갑절의 영감을 나에게 주옵소서. Give me double portion of your spirit. 이게 여러분이 힘입니다. This is the strength that receive. 그러니까 이 힘은 아무도 막을 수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입니다. And this is the strength that God gives. 저 광야 가운데 사막에 생수가 터지게 될 것이다. 바다와 강 속에 하나님은 길을 내실 것이다. 결과적으로 이걸 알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힘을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성령님 하면 근능을 그 받게 될 것이다. But you receive power when the Holy Spirit comes 그러고 땅 끝까지 정인이 될 것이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해라. Be in the grace that is in 그래야만 Jesus. 이길 수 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And this is the that God is you. 네, 특히 여러분, 어려움마다 흔들지 말고, 상기업, 이 3단 재산인 이것은, 에, 엘리트들이 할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인데 이 힘이 필요합니다. 언양만 잡으셔도 되는데 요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 붙잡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은 똑같은 응답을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십니다. 이 시대에 중요한 일을 맡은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을 위해 이 시대의 재앙을 막을 선도자들을 위해 지금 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